네, 이야기 사진사 권이사입니다. 시간이 참 빠르네요. 벌써 11월도 끝자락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찾아온 이곳에는요, 누구보다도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는 분들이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함께 가시죠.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이들을 찾아온 곳은 달서구 노인종합복지관입니다. 약 60세 이상의 어르신들이 배우고 놀고 건강을 지키는 어르신들의 학교라는데요. 과연 이곳엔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컴퓨터실, 학습실, 시간표. 와. 아니 제가 학교 다닐 때보다 더 알찬 시간표인데요.
와, 저 강의가 많네요. 어우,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대체 이 많은 수업을 누가 듣나 싶어 강의실 한 곳을 들여다봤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다들 어찌나 진지하게 수업에 임하고 계신지 제가 들어가도 곁눈만 주시곤 바로 수업에 몰두하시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이분들이 다 학생이라는 말이죠?
맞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제 수업 들으려고 아침부터 이렇게 다들 와 계시는
이게 무슨 수업일까요? 궁금하시죠?
그렇죠.
거예요?
10시부터 11시까지 이제 교양 과목을 우리는 하고, 그다음 이제 11시부터 12시까지는 전문 과목을 이제
10시에. 네. <laughs> 아니 근데 스케줄이
예? 예.
너무 이렇게 많은 거 아닙니까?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수업을 하면서 재미있게, 즐겁게, 하여튼 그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재미가 좋아요.
젊을 때는 가족을 위해 쉴 틈 없이 일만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인생을 즐길 새도 없었죠. 그러다 60이 넘어서야 나를 돌아보기 시작했다는데요. 궁금하고 배워보고 싶었던 것들을 배우며 인생의 2막을 여는 중인 거죠. 아니 근데 어떻게 하다가 복지관에 이렇게 나오시게 됐는지.
2018년도부터 복귀에 나왔습니다.
18년도.
2018년에 지금 이제 햇수로 따지면은 한 7년 차 정도 돼요.
어휴, 대선배님이시네.
예. 예.
예. 근데 나오시게 된 건 어떤 연유로 이렇게 나오셨습니까?
내가 이제 직장 생활을 36년을 했어요.
네.
36년을 그 물 관련 업무만 한 36년을 했어요. 하고 2016년도 정년을 하고 한 2년 동안 뭐 집에 놀아보니까 사실 갈 데도 없고요. 아무것도 남자들이 정년하고 나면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우연하게 복귀관에 나오게 됐는데 대화할 상대가 많다는 거예요.
그렇죠.
야, 대화를 하고 그러니까 또 이제 뭔가 활기도 넘치고 그래서 이 복지관이 상당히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복지관에 나오시게 되면서 좀 삶의 변화가 좀 생기셨습니까?
네. 그렇죠. 그 이제 오늘이 가장 즐거운 날, 오늘이 가장 행복한 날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복지관에는 이 어르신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자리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조금 더 젊어질 수 있는 마법의 문장 몇 개 알려드릴까요?
그래 보시죠.
자, 바로 이겁니다.
사랑해요. 고마워요. 미안해요. 용서해요.
마음에 품고 살면 인생에 있어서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문장들이래요.
예, 예.
혹시 아버님께서는 여기 네 가지 중에 하나를 딱 골라보신다면 무엇을 한번 골라보시겠습니까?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
혹시 누구를?
우리 20기 동기분들 모두를 사랑합니다.
마음이라는 건 표현해야만 완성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20기 동기들에게 한번 마음을 표현하는 시간 갖도록 하죠.
예. 예, 우리 20기 동기 여러분들, 올해 1년 동안 즐거웠고 너무 고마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사랑할 것입니다. 다 같이 사랑합시다. 고맙습니다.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어르신들의 즐거운 마음이 사진에 잘 담겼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어르신들 많습니다. 줄도 있고.
저도 그게 궁금해서 줄을 따라 함께 들어가 봤는데요. 뭔지 바로 아시겠죠? 스포츠 댄스 수업이었습니다. 흥겨운 음악과 함께 춤을 추는 수업이다 보니 친구도 빨리 사귀고 운동도 되어 복지관의 인기 수업 중 하나라고 합니다.
벌써 의상을 다 갖추고 오셨네요. 네.
두 분이 저 이렇게 호흡을 맞추신 지가 꽤 된 커플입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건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너 어떻게 이렇게 쿵짝이 잘 맞을까? 아니, 어머니가 쿵 더니까 짝 이렇게 딱 바로 되더라고요.
미진 씨가 잘해갖고 호흡이 잘 맞아 들어가요.
응.
우리 찰떡궁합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제가 잘 돼 내려앉은 김에 둘이 칭찬하는 시간 좀 가져봅시다. 우리 춤출 때 좀 어떻게 잘하는지 칭찬 한번 해주세요.
여사님 제 못하는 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가르쳐 주시고 미리 미리 가르쳐 주시고 아주 우아하시고 아주 잘하셔.
응. 우아하게 잘하시고.
정말로. 예, 예.
이건 텐션이 걸리는데 묘미가 있거든요. 근데 이 텐션을 아는 건 굉장히 어려운 건데 고수들이 하는 건데 이 미진 씨가 아직 얼마 안 됐으면서 그걸 터득했더라고.
그런데 두 분 다 하시는 모습 보면서 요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더라고. 두 분이 생각하는 건강한 노년은 어떤 것인가?
춤이다.
아, 어머니부터.
운동이다.
자, 건강한 노년은 어떤 겁니까?
춤이다. <laughs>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아, 제가 해보니까 좋더라고요. 1년 동안 했는데 좀 이게 균형이 잡혀요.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즐겁게 마음가짐을 즐겁게 하고 그냥 어쨌건 인생은 소풍같이 살면 되는 겁니다.
나의 10년 후를 한번 예상해 본다면 어떤 모습일까? 우리 어머니.
얼굴에 주름은 같겠지만 꼿꼿한 모습으로.
아, 허리가 꼿꼿할 것이다.
그럼요. 예.
그게 이제 춤을 추니까.
그렇죠.
지금처럼은 걸어 다니고 웃으면서 살면 좋지요.
아,
건강하게. 자녀들 속 안 썩기가 품은 자녀들 걱정되니까 내 건강 지키고 최고예요.
건강 긍정적. 몸도 정신도. 박수 치면서 웃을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laughs> 하하하하, 하나, 둘, 셋. 오래오래 건강하게 공부하고 싶은 어르신들의 마음도 사진에 담았습니다.
여보세요, 박재선 씨 사랑합니다. 예, 남편 노혜석입니다. 예, 이때까지 너무나 참 고생을 많이 시켜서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절대 고생 안 시키고 좋은 길만 가도록 인도하겠습니다. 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앞서가신 내 님이 최고 보고 싶지. 항상 생각나는 잊지 못하는 내 남군님 김호길님 <laughs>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 항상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언제 가장 생각이 많이 나세요?
항상. <laughs>
복지관에 오면은 다양하게 자기가 아는 것만큼 배울 수 있고 즐길 수 있고 또 활동할 수 있고, 그래서 복지관은 노인들의 희상 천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에게.
늙어가는 노인들에게 모두에게 하고 싶습니다.
황치란 엄마야. 엄마는 네 생각을 할 때마다 속이 애리하게 막 타오르는 게 있는데 항상 네가 엄마한테 엄마 절대 미안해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네 밑에 동생 때문에 네가 희생하다시피 그때 형편상 그렇게 했는데 항상 엄마가 죽을 때까지 미안하다.
아드님 지금 많이 바쁘실란가?
언제 바빠도 뭐.
한번 엄마 전화하는데 한번 받으신가? 우리 아드님 전화해가 네 뒷바라지 많이 못해줘 미안하다. 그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이거 방송 촬영하는데 얘기하지 말고.
네, 오늘 저요.
아,
예,
엄마가 오늘 뭐 노인대학에서 뭐 하다가 <laughs> 그래 갑자기 네 저게 생각이 나갖고 아까 어제 갈 때도 그렇고 엄마가 항상 니한테 옳게 뒷바라지를 못 해줬어 니는.
예, 예. 뭐야?
<laughs> 미안하고 이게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래.
예, 뭐. 아이고, 또 뭐, 간혹 또 새삼스럽게.
그래도 <laughs> 그런 생각이 날 때마다 진짜 눈물 난다 엄마는.
예, 놀랬다, 뭐.
무슨 노래는 새까야. <laughs> 항상 엄마 니를 사랑한다.
아, 저도 얼마나 사랑한대요.
그래. 그래.
예, 어머니.
좀 털어내고 나니까 어떤지.
좀 시원하기는 좀 쑥스럽고 더 안 됐지.
청춘 카페. 아, 이름 좋네. 이 카페는 복지관의 사랑방이라 불리는데요. 향긋한 커피향과 함께 시끌시끌 사람 사는 소리가 즐거운 공간입니다.
진짜 어딜 가나 다들 가득가득 하세요. <laughs> 어르신들로.
네. 아, 인문학과 우리 수강생분들. 우와. 오시면 주로 어떤 이야기 많이 나누세요?
그건 뭐 인생 사는 이야기.
인생?
이 살아온 이야기 뭐 여러 가지 합니다.
아, 우리 선생님께서.
오늘 이 언니가 어릴 적 이야기하는데 너무 짠하고 안 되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이 언니.
아, 우리 여기 언니. 아이고.
이수옥이 언니.
예, 아니 잠깐만 우리 무슨 사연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가가지고. 예, 보자. 아니 그래 뭐 오늘 무슨 얘기를 그래 나눴길래 전부 다 이래 감명을 받았습니까?
감동받은 게 아니고 내가 클 때 6.25 때 너무 어렵게 태어나가 고생을 많이 해서 시골 꼴짝에서 그래 공부는 하고 싶은데 학교를 안 보내주고 소미고 돼지 미라고 여자라고 딸아라고 공부를 안 시키죠.
집에서.
그래가 어느 날 산에 소름 미리 간 게 친구가 하나도 없어. 오늘 해구 가는 날이라 이래대. 다 가보고 내 혼자 있는 거야. 그래 성이 나가고 소름 내토고 해구마다 뛰어갔어. 관계 선생님 니 말어 왔노 이래대. 그래 해구 갈러 왔다 그게 줄 서라 해. 그래 줄 서가 이제 해구로 가게 됐어. 집에 오고 쫓겨났는 거야. 소 안 미고 돼지 안 끼고 해구 갔고 저놈 가서 나가. 그 공부를 못 한 게 한이 맺히가 이 대학을 왔어.
아이고, 잘 됐다, 잘 됐다.
아이고, 내 기가 차지 않습니까? 눈물 날 일이라요.
아니 그러니까 뭐 이제 어린 시절에
진짜 못 배우신 게 한이 돼가지고요.
안 시켜줘가 뭐하고.
예,
그 한을 이제 여기서 풀었다는 얘기가.
그래, 여 왔었고.
와가지고 예.
예. 대학을 나왔어. 졸업 사진을 찍었어.
이제 이후의 인생도 아직 길게 남았잖아요. 앞으로 남은 내 인생에 있어서 내 목표.
평생 대학 가야지 또.
평생 대학.
예.
대학원까지 가야지.
예.
응? 요 네 가지 말을 품고 살면 늘 젊고 행복하고 즐기는 인생을 살 수 있대요.
예. 사랑해요, 고마워요.
예, 마법의 문장입니다. 여기서 우리 어머님이 하나 골라주시면 어떤 거 한번 골라보시겠어?
용서해요.
용서해요? 누구를?
예?
누구를 용서해?
부모님.
아, 부모님? 우리 부모님?
예.
이유는요?
지금은 100% 이해가 돼요. 얼마나 형편이 어렵고 못 살았으면은 이런 소리를 했겠나, 이런 짓 했겠나 싶을 부모 이해가 돼요.
용서도 돼.
용서돼요.
찍을게요.
요리해야 된다.
하나, 둘, 셋. 아픈 마음은 다 잊고 행복하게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무슨 냄새지? 요리하시네. 아, 맛있는 냄새 나서 잠깐 뭐 어떤 거 하시나 싶어가지고.
요리 수업도 있나 본데요.
예, 어린이 뭐 하고 계십니까?
아, 여기 백세 힐링 한 데서 오늘 지금 요리 시간이라고 요리하고 있어요.
예.
여기는 아버님들만 들어오는 수업인가 봐요.
네, 사실은 혼자 사는 아버님들을 위한 요리 수업입니다. 여러 이유로 혼자가 된 아버님들이 건강하고 맛있는 밥을 드실 수 있도록 특별히 열린 수업이라고 하네요. 야, 이거 앞치마가 참 잘 어울리시네요. 아버님 그럼 직접 해가 집에서도.
옳지, 밥도 해 먹고.
내가 혼자 산 지가 딱 10년입니다. 각오를 했지. 남인데 피해를 주지 않겠다. 내가 홀로 서겠다.
그럼 아버님 여기 보니까 안 그래도 다 아버님들만 계신 이유가?
그래, 홀로 아버지, 홀로 아버지.
아, 과정은 몰라도 결과물은 그럴듯하죠.
이거 조금이나 조금이나.
열심히 만든 요리들이 어르신들의 밥상도 채우고 마음도 따뜻하게 채워줄 겁니다. 새로운 우리 공부하는 데 여념이 없으신 아버님께 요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랑해요. 고마워요. 미안해요. 용서해요. 미안해요.
누굴 하게?
마누라한테. <laughs> 마누라, 참 미안해요. 옛날에 살아 생전에는 참 이거 그 어려운 살림에서 그 반찬하고 아들 키운다고 그때는 내가 마누라 고마움을 몰랐는데 지금 너 가서 이제 마누라 고마움을 알았네. 참 미안하구만.
각자 요리하는 포즈 하나, 둘, 셋. 어떻게? 요리하는 포즈. 아버님들의 따뜻한 마음도 잘 담았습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한 나를 위해 오늘도 열심히 정진하는 어르신들. 새로운 인생 이막이 언제까지나 계속되길 권이사가 온 마음으로 응원하며 오늘의 출사를 마칩니다. 네, 이분들의 열정을 보면서 저 역시도 오늘 하루 배워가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사진으로 담는 권이사, 오늘도 따뜻한 이야기 사진 속에 저장.